ມີນ້ຳຫຼາຍ.
올해는 홍수 예보가 일찍 날아들었어요. 2, 3일 후에는 작년 최고치보다 1m 낮은 높이만큼 수위가 상승한다고 해요. 생각보다 메콩강 홍수 예보가 정확한 편이라 이젠 바짝 긴장해야만 하는 지붕네. 요 며칠 누기노이 일 마무리 해놓고 나서 오늘 지붕네가 제일 먼저 한 일이 바로 텃밭에 내려와 남아있는 열매들을 모두 수확하는 일이에요. 어차피 파파야는 침수에 약해 홍수가 나면 바로 뿌리가 썩어 쓰러져요. 비실한 놈은 미리 뽑아서 시원하게 보내드립니다. 제가 열심히 담을 쌓는 걸 보고 많은 분들이 조언을 해주셨는데 사실 이 공간은 저희 집에서 유일하게 맨땅인 공간이라 강물이 100% 유입돼요. 물이 한 방울도 들어오지 않게 하려고 담을 쌓은 건 아니랍니다. 여긴 강수위가 높아지면 땅 밑에서부터 벌써 강물이 스며 올라와요. 그래도 담을 쳐야겠다고 생각한 건 일단 강물이 넘쳐 위로 쏟아져 들어오면 집 경계가 사라져버린 데 대한 불안함과 두려움이 큰 게 사실이고, 오가는 고깃배들이 쉽게 집마당으로 침입할 수 있어 경계가 필요하더라고요. 온갖 정체불명의 쓰레기들이 안으로 마구 흘러들어오는 것도 맞고요. 우기 내내 평균 2, 3회의 크고 작은 범람이 있더라고요. 적어도 작은 범람의 경우엔 울타리 역할을 조금은 해줄 수 있으니까요. 물이 빠져나갈 때 담이 무너질 거라 예상하시는 분들도 계시던데 일단 최선을 다했으니 한번 지켜보자고요. 땅 밑에서 혹은 담 틈에서 물이 스며들어오는 정도는 자연스러운 현상이라 어쩔 수 없어요. 그래서 라오스 복귀 후에도 작물은 심지 않았어요. 오늘은 남아있는 깻잎도 모두 수확합니다. 그저 망고나무들만이라도 살아있기를 바랄 뿐 나머지엔 그닥 미련이 있을 게 없네요. 누기 아버지가 철제 울타리는 어떡할 거냐고 물어보셔서 모두 위로 올려야 한다고 합니다. 일단 한번 침수되고 나면 땅이 물러져서 이 안으로 들어오기가 힘들어져요. 파파야를 넣으려고 세탁망 같은 주머니를 가져왔는데 벌써 꽉 찼어요. 파파야에서 하얀 진액이 나와 등에 멜 수도 없고 그냥 손으로 들어야겠네요. 벌써 앞치마에 하얗게 묻었어요.
저희 집 파파야는 수분이 많아 진짜 맛있답니다. 에고, 손이 없는데 오크라 열매도 따야 하네요. 그 와중에 땅에 떨어지고 난리 부르스. 땅에 떨어진 마지막 하나까지 너무나도 소중한 지붕네. 역시나 물이 무서운 속도로 불기 시작하네요. 누기 엄마 아빠에게도 물이 불어나고 있고 26, 7일경에는 마당까지 물이 들어올 거라고 알려줘요. 이번 홍수는 집안까지 물이 들어가진 않을 거라고 너무 걱정하지 말라고요. 그만큼 올라가고 나면 곧 다시 내려갈 거라 큰 걱정은 안 해도 될 듯요. 가까이 가서 내려다보니 팍봉밭 계단이 몇 개 안 남았어요. 팍봉밭 철제 울타리도 진작에 강물 속에 잠겨버린 지 오래입니다. 간간이 부유물들이 줄지어 떠내려가는 게 은근 섬찟하다는요. 딱 봐도 강수위가 많이 높아졌죠. 제 아무리 잠기고 잠겨도 살아남는 건 요 버드나무뿐입니다. 이제 최고 수위 예상일까지 남은 날이 고작 2, 3일이니 수위 상승이 급속도로 빨라질 거예요. 눈이 안 보여도 온 신경을 곤두세우고 귀를 쫑긋 중인 루이.
아침 이렇게 짚고 일로 와.
현관에서 바라봐도 강물이 눈에 띄게 불어나 보이고 유속도 빨라졌어요. 시시각각 물이 많이 불어나고 있어 수시로 점검이 필요하네요. 오늘은 동네 분위기가 시끌벅적 심상치가 않아요. 홍수 난다는데 기회는 이때다 싶어 고기 잡는 사람들 라오스엔 많아요. 아침에도 글쎄 운동 다녀오다 보니 잡은 메콩강 물고기를 어마어마하게 팔고 있더라고요. 계단으로 올라가서 노인네는 어떤가 확인해요. 홍수가 나서 집에 피해라도 있으면 곧 떠날 노이 맘이 무거울까 걱정이에요. 오늘까지 며칠 쉼없이 비가 와서 길에 고여있는 수준이네요.
그런데 아줌마 어부가 그새 고기를 잡았어요. 한 30cm 이상 되는 길쭉한 놈인 걸 보니 빠낭인가 봐요. 이럴 때 고기나 잡는다고 흉봐놓고 고기 잡은 게 겁나 신기하고 부러운 지붕네와 깻잎이. 오늘 누기 영상 만든다고 바빠서 나와보지도 못했는데 이럴 때 개누마들에게 인사하고 가야죠. CCTV로 보니 불과 4시간 경과했는데 벌써 강물이 더 불었어요. 텃밭에도 물이 살짝 스며나온 것 같기도 하고요. 아침엔 계단이 이렇게 분명 세 칸은 보였는데 이젠 한 개도 안 보여요. 오늘 밤엔 별채 바닥이 차오르기 시작하겠어요. 오후가 되니 장비가 동원돼 강쪽 흙길을 정비하고 난리 부르스. 항상 미리미리 안 하고 닥치면 하는 라오인들이라 오늘 뭔가 심상치 않은 것이겠죠. 작년에 피난 가던 날 그때 분위기가 꼭 이랬답니다. 이번 홍수 예보 정도는 저리 발버둥을 안 쳐도 될 듯한데 한참 동안을 시끄럽게 공포 분위기 조성 중이에요. 대강 일을 마치고 나와 다시 계단을 올라요. 헉, 정화조차가 와 있네요. 정화조가 작은데 자꾸 빗물이 스며들어 꽉 차버려서 두어 달 만에 또 불렀다는요. 결국 정화조 공사도 다시 시작했답니다. 하도 사건이 많다 보니 그 이야긴 영상에서 언급도 못했다는요. 어느새 물이 지면 가까이까지 올라와 찰랑찰랑합니다. 여기만 넘으면 마을이 잠기는 거라 아슬아슬하죠? 아깐 분명 물이 없었는데 불과 2시간 만에 별채 바닥이 메콩강이에요. 깻잎이가 모래주머니로 배수구 구멍을 막았길래 막을 필요 없다고 그냥 치우라고 했답니다. 어차피 화장실에서도 물이 역류하기 때문에 나중에 빠지기 좋게 그냥 내버려 두는 게 나을 듯해요.
왜 또, 왜 또? 우와. 우와.
텃밭에도 물이 같은 수위로 차오르는 거 보이시죠?
그래, 차려졌어요.
방과 화장실을 분리해야 그나마 차단 효과를 기대할 수 있는 별채. 그러나 이 정도는 예사범람이니 캄 다운하고 물 빠지면 물 청소나 할 생각이에요. 와, 그런데 덕만이 털 좀 보세요. 날이 저물었으니 내일은 털 좀 빗어줘야겠네요.
가자. 꼭 그물 먹어야 돼. 빨리 와. 강아지들, 우리 강아지들. <laughs> 강아지들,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야, 여기서 낚시해도 되겠다, 깨. <laughs> 윤이 낚시 뺐다, 애. 우와. 우와.
어제 자정을 기점으로 수위 상승 속도가 확 꺾였어요. 새벽 4시경부터 그닥 변화가 없는 걸 보니 아무래도 이게 정점인 것 같네요. 아무리 위험하다고 난리 부르스여도 대개는 딱 이 정도입니다. 일찌감치 분위기 파악 끝낸 지붕아짐은 고민도 안 하고 운동복 입고 나왔어요. 역시 갓 지붕 내 촉은 남다른지 홍수 예보도 처음보다 수위가 덜 올라가는 걸로 바뀌었어요.
야, 자. 에휴, 벽 더러.
오랜 무성해진 부겐빌리아 덤불 때문인지 대문 옆 담이 많이 지저분해요. 그렇게 한바탕 소동이 일었지만 아무 일 없다는 듯 다시 평화를 찾은 강변 마을. 원래 이 마을은 홍수에 그닥 두려움이라고는 없었는데 작년에 많이 놀란 듯요. 앞으로도 최소 두세 번의 범람은 더 있을 거예요. 작년처럼 역대급으로 강물이 집안으로 들어오는 것만 아니라면 뭐 무난하답니다. 헬스장 가는 길은 오늘도 언제나처럼 물바다예요.
이렇게 바쁘다.
돌아오는 길에 보니 땅을 좀 돋우고 나름 방어선을 구축해 놓은 듯한 강쪽 부두.
ສະບາຍດີບໍ່?
노이아버지께도 건강이 어떠신지 안부를 전해요.
ແຊບບໍ່?
많이 좋아지셨다고 해요. 요즘도 경비 일은 하러 다니신다고 하네요. 집 앞에 다다르니 깻잎이가 전정 중이에요. 오늘 컨디션이 별로라고 운동도 안 간 애가 사다리까지 들고 나와 대대적으로 일하는 중.
아줌마. 아줌마. <laughs> 아줌마 뭐 하세요? 우와, 아줌마 바쁘네요. 아줌마 소수다.
카메라 가리는 가지만 좀 자르라고 했더니만 제가 괜히 미안해져요. 비부 수업날이라 씻고 준비하고 나서니 마당 쪽까지 작업 중인 깻잎양. 평소엔 누기가 돕던 일인데 이젠 깻잎이가 빈자리를 채우네요. 전에는 시키는 일만 하던 깻잎이가 시간이 갈수록 집안일도 챙길 줄 알아요. 그때 새로 열린 잭프룬 열매를 보여주는 이모. 이모랑 비슷해서 곤충 꽃 열매 같은 것에 호기심이 많은 깻잎이입니다. 새 잭프룬 열매 너무 귀엽죠?
우기는 이렇게 위험천만하기도 하지만 생명력이 샘솟는 싱그러운 계절이에요. 다른 나무는 아직 열매는 안 보여요. 아침부터 머리 말릴 새도 없이 돌아다니느라 아직 미역해요해요. 오늘도 매반의 마당 빗질 소리가 더없이 평화롭게 느껴지네요. 제 아무리 예보대로 될 거라 생각했다고는 해도 긴장이 안 됐다면 거짓말이겠죠? 과거가 현재를 몽땅 책임지지는 못해도 아프고 상처 입은 과거가 있었기에 우리는 더 단단해지고 의연해집니다. 공사하느라 개용품 상자를 못 찾아서 한동안 비치를 못 해줬더니 덕만이 털이 장난 아니에요. 안 쓰는 사람 빗이 굴러다니길래 그걸로라도 마구 벗겨내는 중. 덕만이도 시원한지 가만히 있네요. 이 정도면 새로 태어나는 수준. 오늘은 대강만 해놓고 내일 개비 찾아서 더 꼼꼼히 마무리해줘야겠어요.
야, 거기다 오줌 싸지 마!
한국보단 시원하다지만 잠시 움직였더니 외출하기도 전부터 땀범벅이에요. 엄마 더울까봐 얼른 와서 선풍기를 틀어주는 비브. 네, 세상에 뭐가 더 필요하겠어요. 지금 당신과 함께 있는 이곳이 바로 천국. 그런데 아직도 좋아요 구독을 안 하신 분이 있어요? 에이, 설마 그런 인정물이 없으신 분은 없겠죠?